네, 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우리 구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구과에서는 과거 완료와 관계 대명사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핵심 문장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l banco ya había cerrado cuando llegué. 자, 과거 완료라고 했을 때는 여기서 había 이 부분을 보시면 되겠는데요. 우리가 현재 완료는 첫걸음대에서 잘 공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cerrado. 그래서 보통은 예를 들어서 잠시 복습을 하자면 hablar, comer, vivir 이런 동사들이 있을 경우에 hablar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걸 과거 분사를 만들 경우에는 hablado, ado, 그 다음에 comer는 comido, ido, vivir, vivido. 이게 이제 규칙 동사, 규칙 변화였죠. 그래서 ado, ido, ido 이렇게 변형을 시켜서 이것을 이제 과거 분사로 활용할 수 있었는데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그 have, have pp, have 플러스 과거 분사를 써서 현재 완료를 만드는 것처럼 그 have에 해당하는 그 부분이 이제 그 과거 완료에서는 had가 되겠죠. had pp. 그래서 이 had에 해당하는 부분을 어떻게 만드느냐 했을 때는 había. 이 동사 원형은 이제 haber 동사입니다. Haber 동사인데 이것에 이제 불완료 과거형을 사용하면 이게 그 have, had, had에 해당, 영어 had에 해당하는 그런 과거 완료를 나타내는 그 동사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el banco ya había cerrado. Ya 하면 이미, 이제. 그래서 이미 닫혀 있었어. 그래서 과거 여기서 이제 그 과거 완료를 이렇게 나타내주는 표현이 되겠고요. Cuando llegué, 내가 도착했을 때. 그래서 과거 완료 같은 경우에는 쓰임이 우리가 이렇게 시간이 있다고 치면 일단 여기가 이제 현재가 있고, 근데 여기에 과거가, 과거가 있을 경우에 과거보다 이전 과거죠. 이전 과거. 이전 과거를 이제 과거 완료를 써서 표현을 하잖아요. 그래서 영어랑 마찬가지로 스페인어에서도 동일한 시제로 우리가 취급을 하고 사용을 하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 아브, 그 había, había, habías, había, habíamos, habíais, habían 이렇게 변형이 되는 불완료, 불완료 과거 형태로 변형이 되는 부분이 바로 had에 해당하는 부분이다. 그리고 플러스 ado, ido, ido 이런 그 형, 과거 분사 형태를 붙여주어서 과거 완료를 완성할 수 있다라는 그 형태적인 부분을 살펴볼 수 있겠고요.
자, 과거 완료 용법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시를 통해서 한번 볼 텐데요. Elena ya había salido cuando llegamos. 우리가 도착했을 때 엘레나는 이미 나갔다. 자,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제 과거, 여기서 이제 현재라고 보면 이제 과거. 우리가 도착한 시점, 도착. 근데 도착하기 이전, 이전 과거에 바로 엘레나가 이제 나갔다. 이게 되겠죠. 그래서 그 과거, 어떤 특정 과거보다 이전 과거이기 때문에 이 과거 완료를 써서 표현하였습니다. Antes de dos mil veinte había vivido en Las Vegas. 이천이십 년도 이전에 나는 라스베가스에 살았었다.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가 현재 그리고 여기가 이천이십 년도라고 하면 이천이십 년도보다 전에 그 전, 이전 과거의 특정 시점보다 이전 과거이기 때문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과거 완료를 사용하였습니다. 네, 두 번째 핵심 문장 익히기 한번 보겠습니다. Cuando Juan me había llamado el lunes pasado eran las tres de la madrugada. 자, 후안이 나에게 전화를 했을 때 el lunes pasado, 지난주 월요일에 eran las tres de la madrugada. 네, 그 새벽 세 시였었다, 시간은. 그래서 시간 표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불완료 과거를 사용한다고 말씀드렸고요. 새벽, madrugada 하면 새벽이죠. 새벽 세 시였다. 그래서 어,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시면은 우리가 어, 여기서 이제 me había llamado el lunes pasado 해서 그 과거에 과거, 과거에 이제 전화를 한 시점이 있겠죠. 전화를 했었는데 그 시점 즈음에서 그 시간은 언제였냐면은 eran las tres, 새벽 세 시였다 라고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자, 스페인어 과거 시제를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이 불완료 과거 같은 경우에는 이런 과거 완료랑도 함께 쓰일 수 있고 단순 과거와도 함께 쓰일 수 있고 현재 완료와도 이렇게 함께 쓰일 수 있고요. 지금 이 핵심 문장에서 우리가 공부한 것처럼요. 그리고 이제 단독으로도 쓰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시제가 조금 이렇게 퍼져 있는 느낌, 좀 지속성이 있고 묘사를 하고 어떤 부분에 대한 설명을 하는 좀 퍼져 있는 느낌이 든다면, 과거 완료는 이런 과거의 특정 시점보다 이전 과거, 또 명확한 시점이 있겠고요. 그리고 현재 완료는 현재 그 현, 현재 완료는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과거, 현재와 어떤 연관성이 있는 과거를 나타낼 때 현재 완료를 쓰죠. 그리고 과거의 어떤 특정 시점에 딱 떨어지는, 딱 종료된 과거, 단순하고 좀 단절된 느낌의 과거를 표현할 때는 단순 과거를 사용해 줍니다. 이렇게 과거 시제를 서로 비교해 볼 수 있겠고요. 자, 그러면 각 시제의 표현을 구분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거 완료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정한 과거보다 이전 과거에 사용됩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 Cuando me había llamado la semana pasada eran las tres de la madrugada. 예, 핵심 문장이 바로 이 과거 완료에 대한 예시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단순 과거를 보시면 비교적 가까운 과거. 그래서 이제 예문을 보시면 Cuando me llamó ayer eran las tres de la madrugada. 그러니까 이것은 다른 과거 시제와 비교해 봤을 때 다, 비교적 가, 다, 가깝다라는 것으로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과거 완료와 비교했을 때 그렇다, 이런 정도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나에게 어제 전화를 했을 때 eran las tres de la madrugada, 새벽 세 시였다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현재 완료랑 이런 eran las tres de la madrugada를 같이 사용했을 경우에는 Cuando me ha llamado hoy eran las tres de la madrugada. 오늘 나에게 전화했을 때는 새벽 세 시였다. 그래서 현재 완료 같은 경우에는 오늘이나 현재와 관련이 있는 과거를 나타낼 때 현재 완료를 사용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핵심 문장 익히기 한번 볼 텐데요. Tengo el libro que necesitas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que, que는 which라든지 which라든지 who를 나타내주는 이제 관계대명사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제 who, 그러니까 사람이 나오면 who, 사물이 나타나는 경우에는 which를 이제 써준다고 이제 우리가 흔히 공부를 했죠. 근데 스페인어 같은 경우에는 who나 which 모두 다 que를 사용해 준다는 것을 유념해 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tengo el libro que necesitas. 너가 필요로 하는 책. 그래서 이게 관계대명사 que 다음에 이런 그 주어 동사 파트가 앞에 나오는 선행사를 이렇게 수식해주는, 꾸며주는 역할을 해준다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 그래서 관계대명사 que 용법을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a casa que tiene cinco habitaciones. Hay un evento internacional que tendrá lugar este sábado. El hombre que está en la tienda es mi primo. La casa que tiene. 자, 무엇을 가지고 있는 집. 무엇을 가지고 있어요? 다섯 개의 방. 방이 다섯 개 있는 집. 요 정도가 되겠죠? 그리고 evento internacional. 그래서 국제행사가 있어요. 어떤 국제행사? Tendrá lugar. 일어날, 발생할 este sábado. 자, 이 tendrá는 이제 미래 시제인데요. 어, tener 동사 의 미제, 미래 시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우리가 배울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 보시면 el hombre que, 어떤 사람, 남자인데 어떤 남자냐면 que está en la tienda, 가게, 상점에 있는 그 남자는 이렇게 수식이 되었어요. Es mi primo, 나의 사촌이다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계대명사를 넣어서 우리가 표현을 더 익혀보게 된다면은 이런 문장이 길어지고 표현이 굉장히 풍성해진다는 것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보실게요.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또 que 이외에도 el que, la que, los que, las que라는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관계대명사 el que, la que, los que, las que는 어, 예를 들어서 the man who 아니면은 thing which 이런 식으로 이것을 하나의 세트로 표현하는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나온 선행사가 이제 반복이 되거나 아니면은 앞에 나온 선행사, 명사가 여러 사람이, 여러 명이 나와요. 예를 들어서 명사가 여러 명이 있어서 어, 그 사람을 만났던 바로 그 여자의 친구는 누구다, 이런 표현들이 있죠. 그러니까 명사가 여러 가지가 나오면은 그 사람에 대해서 지칭하는 부분이 어, 이 사람인지 저 사람인지 좀 헷갈리는 부분, 앞에 이제 그 선행사랑, 선행사로 여겨질 만한 명사들이 여러 가지가 나왔을 때 그 구체적인 선행사가 무엇인지를 딱 집어서 말할 수 있어야 되는 그런 필요성이 있겠죠. 그럴 경우에는 이제 el que, 남성 단수일 경우에는 el que, 여성 단수일 경우에는 la que, 그 다음에 los que, las que 다 각각 이제 복수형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 the man who think which는 이제 el que나 la que에 해당되는 표현이 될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해 주면 되겠고요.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가 어떻게 어떤 위치에 쓰이느냐라고 했을 때는 첫 번째로는 문장 중간에 쓰이는 경우를 볼 수 있겠습니다. Elmer es el que gana mucho dinero. 엘메르는 돈을 많이 버는 사람이다. 그래서 Elmer es el que, the man who, Elmer is the man who라고 해서 엘메르에 대한 설명을 했을 때 엘메르 다시 얘기할 때 이제 그 관계대명사 el que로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어, 다음 예문으로는 Estos son los que hemos buscado. 이것들은 우리가 찾던 것들이다. 이것들에서 estos라는 이 이것들이라는 표현을 다시 그 관계대명사를 사용해서 los que로 받아서 설명하여 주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문장 중간에 쓰이는 경우는 이러하고요. 그리고 문장 앞에 나오는 경우. 그래서 el que habla mucho sabe poco. Los que trabajan mucho ganan mucho dinero. 그래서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은 적게 한다. 이런 표현이 되겠고요. Los que trabajan mucho. 그래서 많이 일을 하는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번다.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계속해서 보시면 그 핵심 문장 익히기 한번 보실게요. Ricardo es el que me recomendó el hospital. 리카르도는 나에게 추천을 해줬어. 무엇을? El hospital. 그, 그 어, hospital을. 그 병원을. 그래서 그 병원을 추천해준 그 사람이다 라고 했을 때 el que 이렇게 표현해 줄 수 있겠는데요. 자, el que, la que, los que, las que가 있다면 el cual, la cual, los cuales, las cuales라는 표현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el que, la que, los que, las que를 대체해서 가, 혼용해서 같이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el que 대신에 el cual을 쓸 수 있고 la que 대신에 la cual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보시면 ella es la que tiene la respuesta.
근데 이 부분을 la que를 바꿔서 ella es la cual tiene la respuesta라고 해도 동일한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녀가 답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고요. 근데 조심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la que가 이렇게 la qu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que랑 같이 붙어 있는 경우에는 문장 앞에 쓰일 수가 있습니다. 독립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데요. 근데 그것이 la cual 같은 경우에는 문장 앞에 이렇게 처음으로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la que ves es la casa de Juan. 내가 보고 있는 것이 바로 후안의 집이야 라는 표현은 맞지만 la cual ves es la casa de Juan이라는 표현을 쓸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이제 전반적으로 봤을 때 que와 cual의 차이점을 보시면 알 수 있을 텐데요. Cual 같은 경우에는 cual, which죠, which, 어떤 것. 어떤 것이라고 우리가 질문을 하거나 답변을 했을 경우에는 어떤이라는 그 표현의 특징상 이미 주어진 무엇인가 있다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여기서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색깔의 다양한 색상의 그런 공이 있는데 그 중에 어떤 것. 그러니까 빨주노초 파남보가 이미 주어진 채로 그 다음에 이제 cual, 어떤 이런 표현이 쓸, 쓰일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마찬가지로 적용을 해봤을 때 이렇게 앞에 어떤 부분이 이 위에 예시처럼 ella es la cual, ella처럼 먼저 나와 있는 그런 명시된 정확한 부분이 없이 그냥 la cual 이렇게 독립적으로 맨 문장 앞에 쓰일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cual의 특징을 여러분들께서 잘 생각해 주신다면 이런 차이점들을 좀 잘 구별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계속해서 관계대명사 quién과 quiénes의 용법을 보겠습니다. 자, quién no llora no mama. Quien habla mucho sabe poco. El que habla mucho sabe poco. 관계대명사 quién과 quiénes 역시 문장 맨 앞에 써서 어떤 사람 이런 표현들을 쓸 수 있고요. 그래서 quien no llora, 울지 않는 사람, 울지 않는 아이. 여기서는 이제 아이를 지칭하는 이제 속담적인 표현인데요. No mama, mamar 하면 얻다, 쟁취하다, 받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래서 그 울지 않는 사람은 젖을 주지 않는다. 그래서 우는 아이 젖준다 이런 표현을 쓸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quien habla mucho sabe poco, 아까 나온 표현이죠. 그래서 그거 앞에서는 이제 el que를 써서 el que habla mucho, 많이 말하는 사람은 sabe poco라고 했는데요. 이것을 이 el que 파트를 quién으로도 우리가 대체해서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여러 명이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이것도 역시 복수형으로 quiénes라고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실전 회화 연습 들어가겠습니다.
네, 도전 실전 회화, 안토니오와 올리비아의 대화입니다. Olivia, ¿puedes ver a los estudiantes? Los que están levantados ahí? No, los que están sentados. Sí, los veo. Son los nuevos estudiantes del colegio. ¿En serio? Vamos a saludarlos. 네. 그래서 올리비아야, 안토니아가 먼저 이야기를 시작했죠. Puedes ver, 볼 수 있니? 누구를? A los estudiantes. 자, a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personal a, personal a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이 책에도 제가 이제 내용을 담아 놓았는데요. personal a라는 거는 뭐냐면은 동사 다음에 그 명사가, 그러니까 목적어로, 직접 목적어로 나왔는데 그것이 이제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내가 집에서 키우는 너무 친근한, 마치 사람처럼 너무 친근한 그런 애완동물인 경우에는 이제 a를 써줍니다. 근데 이제 불특정 다수를 나타내는 경우에는 이제 a를 써주지 않고요. 근데 여기서는 딱 특정해서 아, 저기 있는 저 학생들 볼 수 있니? 보이니? 라고 말을 했기 때문에 이제 이 personal a를 써주었습니다. 어, 그래서 올리비아가 los que están levantados ahí, los que. 그래서 los que 같은 경우에는 뭐뭐 하고 있는 사람들 이런 표현이었죠. 그래서 저기 서 있는 애들 말하는 거니? No, 아니, los que están sentados, 앉아 있는 사람들 이렇게 얘기했어요. Sí, los veo. 음, 보여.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veo. Veo 같은 경우에 여기서 이제 이 위에 같은 경우에는 los estudiantes 명사형이 나왔을 경우에는 이렇게 personal을 써주었지만 이게 대명사로 바뀌었을 경우에 그들을 본다 라는 표현이 됐을 때는 대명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이 규칙 중에서 이렇게 변형된 동사 반드시 앞에 위치한다는 규칙이 있었죠. 그래서 los veo라고 해서 이 동사 변형된 부분 앞에 오고 그런 이 personal a 같은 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그랬더니 안토니오가 son los nuevos estudiantes del colegio라고 했습니다. 자, 이 colegio 같은 경우 이제 고등학교 혹은 중고등학교를 말을 하는데요. 그래서 college라고 생각하지 않으시도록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 제가 책에도 이제 가짜 친구들, 영어와 비슷한데 완전 다른 뜻, 그래서 쉽게 그냥 우리가 무심코 사용했다가 좀 당혹스러운 상황이 될 수 있는 표현들을 제가 분류를 해서 정리를 해 놓았는데요. Colegio도 이제 college가 아니라 이제 고등학교를 의미한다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들은 어, 그 고등학교의 새로운 신입생들이야 라고 했습니다. En serio? 정말? Vamos a saludarlos. 우리 인사하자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기본 회화 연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에서 계속 공부해왔던 그 과거 완료 시제에 대한 부분인데요. 먼저는 무엇은 이미 무엇 뭐 했었다. 해서 과거 완료 시제와 항상 늘 자주 쓰이는 부분이 ya, ya, 이미.
그러니까 이미 이 ya라는 표현을 이제 빼도 문장은 성립되지만은 넣어줬을 때 좀 자연스럽고 넣어줬을 때 좀 의미가 더 익숙하고 또 어울리는 그런 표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은 이미 했었다. 그래서 과거의 특정 시점보다 이전 과거를 나타냈을 때 이런 구문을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예문을 보시면 La tienda ya había cerrado cuando llegó Graciela. 그라시엘라가 도착을 했을 때 어, 상점은 이미 닫혀 있었다라는 표현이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무엇 뭐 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은 어떠하다 이런 표현들도 많이 사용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남녀 섞여 있거나 남자들을 이야기할 때 일반적인 사람들을 나타냈을 때는 이렇게 남성형을 써서 los que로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los que son diligentes trabajan mucho. 부지런한 사람들은 일을 열심히 한다, 일을 많이 한다 라는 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 회화 연습도 더 많은 예문들이 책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다가 여러분들께서 자신만의 표현들을 많이 또 살을 덧붙이셔서 더 많은 그 스페인어 표현들을 자기 것으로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구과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또 십 과에서 네, 또 다른 내용들을 가지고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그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다 숙지하고 나시면 여러분들께서 스페인어가 훌쩍 늘어있는 자신의 실력을 어, 확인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좀 어려운 점도 많고 또 외울 것도 많겠지만 좀 더 힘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이상으로 구과 마무리하고요. 십 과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